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삼성전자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지금은 1월 31일 일요일 오전 11시 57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주식누나가 이제 금요일부터 올려드렸던 삼성전자, 현대차 계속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질문도 정말 많이 들어와서 주식누나가 오늘 좀 썸네일에 강하게 말하고 시작합니다. 삼성전자 주식 안 좋은 거 누가 모릅니까? 근데 제발 지금은 떨어질 때 이렇게 무조건 줍줍 물타기 하지 마세요. 응? 삼성전자는 4.2km짜리 마라톤용인데 왜 자꾸 50m, 100m 달리기용처럼 질주하려고 합니까? 삼성전자 밀리니까 진짜 많은 전문가님들이 유튜브, TV 이런 데 나와가지고 의견을 이야기하는 거 저도 많이 봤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무조건 담아라 담아라 할 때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주식 누나는. 특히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들이요. 여기 지금 현재가보다 위에서 잡으신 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지금은 멘탈 관리를 할 때지 절대 찔끔찔끔 1,000원 빠졌다고 찔끔, 또 1,000원 빠졌다고 찔끔 그렇게 잡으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 아직 하방이 더 열려 있어 보이니깐요. 물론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이야 기분 좋게 줍줍 해볼 수 있죠, 지금. 그쵸? 그런데 여기 위에서 사셨던 분들은 이야기가 다르죠. 왜 자신의 포트폴리오랑 자기의 예수금 생각 안 하시나요? 애초부터 나는 계속 분할 매수할 거야 해놓고 자기의 포트폴리오 비중 몇 프로까지 담을 의향이 있다라고 선을 그어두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안 정하고 그냥 삼성전자, 삼성전자 이러시면서 불안해가지고 또 떨어지면 사고 사고 그렇게 담지 마세요. 총알 배분을 잘하신 분들이야 괜찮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잖아요. 이 이평선 여기 하방 있죠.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정말 79,000원, 75,000원, 정말 최악의 경우 69,000원 다 열려 있어요. 아직은 반등 나온 기미가 없잖아요. 물론 내일 당장, 월요일날 당장 여기 반등 나오는 캔들 딱 나와서 저점 만들어주면 너무 좋죠. 그러면 이 안에서 박스권 움직임 생길 수 있으니까요. 당분간. 근데 아직은 모른다. 그러니까 그걸 꼭 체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나는 어차피 중장기로 들어갔으니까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요. 가장 중요한 거 그냥 멘탈 관리만 하시면 됩니다. 뭐하러 떨어지는 거 보면서 힘들게 속앓이 하십니까? 그런 분들 지금 물타기도 못하고 뭣도 못하고 하니까 답답한 마음에 유튜브 영상 이렇게 찾아보시고 그러신 분들 많죠?
마음 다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여기서 한번 담았다고 치면은 이제는 지켜보는 거죠. 그리고 더 밀린다 싶으면 이렇게 지금 주식누나가 막 이렇게 이평선 따라서 대기매수 걸어 놓는 것처럼 이때를 차라리 해도 좋아요. 이때 주식누나가 말씀드렸죠. 계속 삼성전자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급하게 올라왔다고. 아무리 힘있게 올라온 종목이라고 해도요. 이 5일선과 이격이 벌어지잖아요. 이때를 볼게요. 이때 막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쵸? 근데 결국에 다시 5일선 부딪히죠. 여기 아래 갭하락 출발해서 또 올리죠. 또 이렇게 5일선이랑 이격이 벌어지잖아요. 이런 종목들 시가총액 높은 거 다시 또 따라 내려옵니다. 이러면서 조정장 들어온 거예요. 위로만 절대 쭉쭉 갈 수는 없습니다. 주식은. 그러니까 주식 누나가 계속 왜 이 아래까지 열려있지? 열려있으니까 기다려라 기다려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일 바로 반등해준다? 그러면은 아, 어제 매수 못해서 물타기 못해서 너무 아깝다 이렇게 여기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 위에서 잡으신 물량 있죠. 현재 들고 있는 물량으로만 생각하시고 기다리세요. 예시 한번 들어드릴까? 뭐 예를 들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자기가 막 아, 만약에 물타기 했으면 마이너스 10%였던 거 마이너스 8% 됐네 라고 와 다행이다 생각 안 하시고요. 아, 물타기 했으면 마이너스 5%였을 건데 아 아까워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그쵸? 근데 그건 결과론적인 거 아시죠? 예를 들어 드릴게요. 10,000원짜리 뭐 예를 들어 계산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삼성전자를 10,000원짜리 물량을 10개를 샀어요. 10만원치. 그쵸? 근데 다음 뭐 나중에 갑자기 9,000원이 됐어. 내일 9,000원이 됐어. 마이너스 10%죠. 근데 여기서 그냥 지켜보는 사람, 추매한 사람 이렇게 해볼까요? 그럼 추매한 사람은 물량 10개를 또 넣어요. 그러면은 9만원 매수한 거죠? 그쵸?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다음날 9,200원으로 반등했어. 그러면은 물량 10,000원에 10개만 들고 있는 사람은요, 마이너스 8%가 돼요. 그쵸? 그리고 평가손익은 자기가 들고 있는 게 지금, 평가 금액이 92,000원이겠죠? 10만 원에 샀는데, 이거 좀 내려볼까요? 10만 원에 샀죠. 10만 원에 사신 분들 10개 있는 사람도 92,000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아까 여기 물타기 한 사람 평당 9,500원이 되겠죠. 그럼 이때는 마이너스 5%. 그쵸? 그래서 평가 금액이 이제 평단이 95,000원이, 아, 9,500원이 되면서 평단 9,500원 되면서 이때는 평가 금액이 괜찮겠죠? 19만 원, 그쵸? 근데 이때 예를 들어 이 사람은 여기에 현금 9만 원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때 9,000원일 때 물타기 안 하신 분. 그럼 이때는 물타기 한 사람들이 이제 올랐을 때는 이익을 좀 봤죠. 근데 얼마 이익이에요? 이렇게 봤을 때 한 8,000원? 여기로 봤을 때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근데 이게 우리에게는 물타지 않으신 분들은 현금이 이만큼 있잖아요. 주식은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항상 나중을 생각해서 현금 보유가 정말 중요해요. 예수금을 어느 정도 일부분 현금화 시켜 놓는 거. 무조건 다 현금 있으면 주식으로 꽉꽉 채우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이 마이너스 8%였던 이게 다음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는 마이너스 20%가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또 들어볼까요? 이게 갑자기 10,000원 물량 10개 갖고 있던 분들이 8,000원이 됐어. 주식이 주가가 훅 빠져서. 그쵸? 그러면은 이때는 마이너스 20%지만 10만원치 주식을 갖고 있고 샀고 평가 금액은 현재 8만 원이에요. 그쵸? 그리고 우리한테는 아직 물타기를 안 했으니까 현금 9만 원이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9,500원이, 아까 9,000원 할 때 추가 매수해가지고 평단이 9,500원인 분들, 그쵸? 물량은 20개예요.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자기가 물타겠는데 아래로 더 빠지면 더 큰 손실 오는 거 아시죠? 이럴 때 약 마이너스 16% 됩니다. 8,000원으로 떨어졌을 경우. 그럼요, 총 산 금액은요, 19만 원에 샀죠? 사서 평가 금액이 16만 원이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현금은 0원입니다. 그럼 이때는 이렇게 현금 보유하면서 기다렸던 분은요, 빠져도 지금 17만 원인데 이분은 결국 주식에 몰빵하고 16만 원이에요. 누가 더 이익일까요? 물론 이거는 주식 누나가 이제 주가가 더 안 좋게 아래로 떨어졌을 때, 빠졌을 때를 가정하에 계산한 거지만요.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시죠? 상승하면요, 그냥 올라가고 상승하면 기분 좋게 아, 나 마이너스 10%였던 거 마이너스 8%다. 아, 다행이다 하면서 갖고 있는 물량으로 수익 챙기시면 돼요. 그걸 절대 아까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포트폴리오 내에서 비중 조절을 하라는 거예요. 내 맥시멈은 30%였다 이러면 막 30%까지만 하고 나머지 70%는 살아있는 종목으로 계속 또 수익을 챙겨야지, 30% 그거를 계속해서 40%로 늘리고 50%로 늘리고 그러다 보면 한 종목에 뭐 대주주까지 <laughs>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물론 삼성전자로 그럴 일은 없지만 그만큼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포트폴리오 비중을 짜서 끌고 간다는 게. 여기에 있는 분들은요. 비록 지금 뭐 평가금액 8만 원, 그러니까 10주밖에 없지만 나머지 현금 9만 원을 지켜냈어요. 이분들은. 그럼 이분들은 이 돈으로요. 충분히 수익을 해지시킬 수가 있는 기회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 누나도요. 당연히 회원님들께 절대 물타기 자리를 함부로 안 알려줍니다. 주식 누나도 당연히 추천드리고 물릴 때 있어요. 이렇게 지수가 박살나는데 안 물리는 종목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눌리죠. 그러니까 물리고 하락합니다. 근데 애초에 비중을 작게 드려요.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는 종목들, 특히 이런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들. 왜냐면 나중에 눌림목이 오면 추가로 또 담을 예정이니 그거 계산하시고 중장기로 끌고 들어가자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계획을 스스로 챙겨서 포트폴리오에 짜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돈으로 수익을 챙겨야겠죠? 예를 들어 볼까요? 주식 누나가 먼저 우리 코스피 이거 지수, 코스닥이랑 코스피 지수 한번 볼게요. 이날, 이때부터 우리 음봉 계속 맞았죠? 수, 목, 금. 그쵸? 하락장이었어요. 코스닥도 볼게요. 수, 목, 금 크게 하락했어요. 그쵸? 이때 <clears throat> 주식 누나가 삼천당 제약이라는 종목도 갖고 있었어요. 이거는 뭐 이전에 주식 누나가 워낙에 뭐 동영상으로도 많이 찍어드렸던 종목이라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이때 더 하락할 그게 보이니까 이렇게 봐야겠다. 크게 볼게요. 네, 이때 이렇게 더 하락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수요일날 이게 더 아래로 열려 있었거든요. 이평선 여기 100일선 기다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이때쯤 깨지기 전에 그러면 빨리 이거 손절하고 차라리 손절을 하고 살아있는 종목으로 갈아타자. 이뿐만 아니라 이때 우리는 대비를 했어요. 왜냐면 목요일, 금요일이 더 빠질 확률이 있다라고 주식누나는 판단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수요일날 지수랑 반대로 강했던 종목을 찾았습니다. 이때는 녹십자 랩셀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이때 이렇게 슬금슬금 5장으로 쭉 끌어올렸죠. 종가 될수록 최고점이었어요. 근데 우린 중간에 들어갔으니까 이때쯤 들어갔잖아요. 왜냐하면 외국인과 기관의 양수급이 빳빳하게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포트 조정을 할 줄도 알아야 돼요. 물론 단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말이죠. 중장기 종목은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렇게 이때가 여기 보면 수요일입니다. 여기 녹십자 랩셀 수요일이에요. 음봉 종목들 비중은 10개가 있으면 한 3개씩 정도 덜어내고 종목 변경하자고 미리. 그래서 우리 녹십자 랩셀로 들어갔어요. 이거 어떻게 됐죠? 금요일에 금요일에 25% 갭상승했습니다. 짠! 목요일날도 나머지들 막 음봉 깊게 맞을 때 녹십자 랩셀은 딱 여기 볼린저 밴드 100일선 지지선 받고 견고하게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추세가 꺾이지 않은 종목들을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수들이 박살이 났을 때 수급으로 받쳐줬다는 거. 다음날 이때 종가 이후에 밤에 뉴스 하나 뜨고 다음날 크게 갭상승했어요. 25%. 주식누나 이때 가볍게 저희 수익 청산하고요. 관망했습니다. 지수가 워낙 안 좋았으니까. 지수만 좋았으면 솔직히 상한가도 갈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지수가 너무 안 좋았기에 일단 수익을 챙겼어요. 이런 식으로 따라오신 회원님 인증샷도 보내주셨어요. 20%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비중을 꼭 잘 조절해서 끌고 가셔야 해요. 현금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무조건 나는 삼성전자만 끌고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요. 그런 걸 잘 못하세요. 다시 솔직히 말해서 삼성전자 미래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대한민국에서? 주식은 없다고 보는데. 근데 원래 주가는요, 적정 주가를 찾아가기 마련입니다. 이때 과열돼서 overshooting 나온 거 맞아요. 우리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여기 이 각도를 보세요. <laughs> 시총 1위입니다. 삼성전자 전 영상 댓글에 되게 이제 댓글들 정말 많이 달아주셨거든요. 근데 어떤 한 분은 또 그런 이 지금의 이 많은 돈들이 어디로 가겠냐, 땅으로 가겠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라는 뉘앙스로 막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셨어요. 그 많은 돈들, 그 유동성 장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진귀한 모습을 본 거랍니다. 응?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고 LG전자가 상한가 가는 모습 우리 처음 봤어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 전에 과거에 매매하셨던 분들은요. 그만큼 정말 놀라운 장이었습니다. 이때 기억나시죠? 그리고 나서도 상승력 계속해서 추세가 살아있죠. 물론 이때 지금 여기 LG전자도 역시나 5일선이랑 이격이 벌어졌더니 다시 이격을 그 5일선을 또 따라붙고 조정장 왔어요. 지수에 의해서. 근데 지금은 아셔야 되는 게 이때랑 시장 분위기가 너무 달라요. 이때 12월이랑 11월, 12월이랑 너무 다른 게 이유가 뭐냐면요. 환율. 그것도 한 몫을 합니다. 11월부터는요. 환율이 낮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던 때예요. 근데 지금은 환율이 계속씩 올라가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이탈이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주식 누나가 계속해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분들 돈 많다 많다 해도 결국 외국인에 못 당합니다. 그 예로 종목 하나 보여드릴까요? LG화학, 뭐 다들 아실 거예요. LG화학 작년에 뭐 날라왔던 거, 그쵸?
폭발적인 상승력 보여줬었죠? 한 7, 8월이었나요? 그때 그거 아세요? LG화학 막 8월에 신고점 찍고 이때예요. 이때 막 신고점 찍고 70만원 넘고 8월에 하니까 레포트들 막 증권사 레포트 100만원 간다, 뭐 한다, 이상 간다 엄청 나왔어요. 그러니까 막 개인 투자자분들 엄청 달려들었죠. 또 이 고점에 막 들어갔어요. 근데 이때 딱 뉴스 하나 팡 터지죠. 이때죠. 물적 분할, 인적 분할 이야기. 그래서 순간 개인들 여기 이때 투매 나왔어요. 투매 나와서 마이너스 5.65% 갔고요. 그 다음 날도 갭하락에서 마이너스 9% 또 떨어졌고요. 계속해서 빠졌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때부터 외국인들은요, 계속 담았습니다. 이 3개월 동안 9, 10, 11 계속 담았어요. 한번 수급 체크 보여드려요. 여기 LG화학이거든요. 이거 1월이죠? 한번 돌려볼게요. 이거 9월이에요. 이때 8월에 고점 찍고 떨어졌을 때 개인들 다 버릴 때 외국인들 계속 매집하죠. 또 10월가 어떻게 됐을까? 10월에는요. 한 달 내내 매수하는 모습 보여줍니다. 또 12월 어떻게 됐을까요? 11월. 네, 11월도 역시나 내내 매수하는 모습 보여줘요. 어떻게 됐죠? 8월달 고점 찍고 9, 10, 11월 지지부진하다가 결국 끌어올려서 지금 100만원 뚫어줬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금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때 그거 아세요? 개인들 물량 뺏겼잖아요. 뺏길 수밖에 없었던 게 여기 고점에서 이 저점까지요. 이거 한 달도 안 걸렸죠. 한 달? 마이너스 20%가 넘, 20%. 이 무거운, 시총 무거운 종목이 마이너스 20%. 그럼요. 게다가 이거 한 주당 비싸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몇 천 단위, 몇 억 단위로 들어가신 분들 많았을 거예요. 2차 전지의 미래성을 또 보고 들어갔으니. 근데 한 달 만에 막 1,000만 원이 800만 원 되고 이러니까 불안하시거든요. 마이너스 200 되고 2억이 거기서 20% 까여봐요. 4천만 원입니다. 마이너스 4천. 그거를 견디시는 분들이었던가 아니면은 결국 견디다 견디다 털고 나오든가. 여기 살짝 반등 나올 때 털고 나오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걸요. 근데 결국에는 3개월 동안 에너지 구축하고 다시 올려내죠. 중요한 건 그 중심엔 개인이 아닌 외인과 기관이 있었다는 겁니다. 꼭 체크하셔야 돼요. 삼성전자 다시 볼게요.
12월부터요. 이때부터요. 계속 좋은 말, 좋은 레포트 엄청 나왔어요. 레포트 9만 전자, 11만 전자, 13만 전자 그런 말들 왜 나왔겠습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분위기가 조성됐습니다. 그래서 막 이때 달려들 때 외국인들 어떻게 했어? 기관과 외국인들 어떻게 했어요? 다 던지고 나왔어요. 근데 기관과 외국인들이 바보입니까? 바보 아니에요. 얘네 돈 많아요. <laughs> 눌리잖아요. 눌렸다가 끝까지 눌렸다가 또 저점이다 싶고 아 이제는 또 들어갈 만한 하네 하면요. 아래에서 또 삽니다. 어떻게 우리나라 시총 1위인 기업 삼성전자를 버리고 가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시 담는 그날을 우리 차분하게 기다려 봅시다. 시장 내일 바로 반등하면 너무 좋죠. 주식 누나 역시 더없이 바라고 있고요. 그런데 지금은 굳이 여기 보유하신 분들은요. 열심히 추가 매수하려고도 하지 마시고 돈 없어서 추가 매수 못한다고 속상해 하지도 마시고 멘탈 관리 잘 하면서 버팁시다 우리. 또 손절해야 되냐는 문의도 많이 오는데요. 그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삼성전자를 단기로 보고 들어갔는데 이만큼 빠진 거면은 자기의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단기면은 나는 마이너스 4%를 잡고 무조건 쳐내겠다. 마이너스 10% 넘어가면 난 무조건 손절하고 갈아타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기의 그런 포트폴리오 성향에 맞게 잘라주고 종목 변경을 해도 괜찮죠. 근데 왜냐면은 기회 비용이란 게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특성상 단타, 단기 수익을 챙기는 걸 좋아하시거든요. 그런데 중장기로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그럴 필요 있나 싶어요. 아깝게. 자기 예수금 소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이 다시 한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주린이분들, 삼성전자 주주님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삼성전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밌게 봐주신 분들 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